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졸업을 하게 된 제83대 총원우회 회장 장예선입니다. 어머나.
회장님, 제가 인사할까요? 괜찮아. 이 실수도 그냥 같이 넣으면 안 돼요?
미안, 미안, 미안.
저는 83대 장예선 회장님을 모시고 같이 수석으로 총원우회에 있었고요. 또 지역리더학과에서는 18대 지역리더학과 학회장을 맡았던 김도훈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실제로는 못 만나뵀지만 이렇게 또 우리 총원우 회장님께서 준비해 주신 이 영상을 통해서 만나게 뵙게 되니까 굉장히 마음이 흐뭇합니다.
네, 코로나19가 아니면 오늘 저녁에 저희가 졸업식을 마치고 신입생 환영회에 같이 해서 얼굴을 뵙는 좋은 멋진 시간이 늘 가질 수 있었을 건데요. 이렇게나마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된 점 안타깝지만 그래도 반갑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부터 시작되는 한양대학원 한양대학교 공공정책대학원에서의 멋진 출발, 저희 83대 총원우 회장으로서 응원합니다.
저도 응원합니다. 여러분, 저희처럼 한 번에 졸업하실 수 있도록 학교 생활에 충실히 하시고요. 학교 이제 코로나도 다 이제 이번에 이제 올해로 마무리되고 나면 전처럼 즐거운 대학원 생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후배님들께서는 저희보다 더 바람직한 대학원 생활 하셔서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드시고 그 나중에 또 동문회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주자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한양대학교 공공정책대학원 우리 학사가 졸업을 하면서 우리 후배님들 이렇게 남기고 싶은 말이 있어요. 먼저 오늘 이제 졸업 준비해 주신 우리 김동주 회장님과 임원진들 수고하셨고요. 우리 후배님들 이렇게 코로나가 아니면 많이 만나서 정도 들고 이렇게 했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지금 1기, 2기는 얼굴을 전혀 못 보고 그냥 헤어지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좋아질 거니까 저희가 졸업을 하고 떠나지만 본분에 있어서 많이 성장하고 또 특히 우리 협상 전공하시는 분들은 활성화 위해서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도 연락할 테니까 우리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 자주 연락하고 정말 우리 공공정책대학원 원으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협상학을 위해서 파이팅합시다. 네, 남은 저기 학기도 좀 부탁드려요. 회장님 부탁드립니다. 후배님들 잘해서 이어서 바로 다음 학기 졸업인가요?
네.
그러면 그때 또 뵙고 1기, 2기 저기 우리 후배님들 정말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기회가 있으면 꼭 만나요. 파이팅!